안녕하십니까, 부동산 119입니다. 오늘은 성남 재개발에 들어올 수 있는 최소 자금이 2억 5천입니다. 가로주택은 빼고 도정법에 의한 재개발 지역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성남 재개발 최소 얼마면 살 수 있어 하고 물으시면 2억 5천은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2억 5천, 3억을 가지고 어느 지역에 살 수 있는지 어떤 지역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그동안 많이 보셨던 지도로 성남 재개발 지역을 표시한 것이고, 이 지도는 재건축만을 표시한 지도입니다. 재개발과 재건축을 한 장으로 표시하면 이렇습니다. 버블버블 올라옵니다. 한마디로 성남 구시가지 전면 재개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재개발만 약 6만 세대, 재건축만 약 1만 세대 정도 될 것이고, 10년, 20년 계속적으로 순환 재개발을 할 것이고, 지금 사업 초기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많이 올랐다고 하시지만 개발도상국입니다. 한창 더 올라갈 수 있는 지역이라 하겠습니다. 이 많은 지역에서 오늘은 상대원 3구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단대 오거리 역이 있습니다. 역세권하고 거리가 좀 멀기는 합니다. 여기 역세권인 수진동이나 신흥동을 선호하시지만 성남 전체 재개발을 담당하고 있지만 상대원 3구역이 수익률은 최고입니다. 1억을 투자해서 1억 남나 5억을 투자해서 5억 남나 수익률은 똑같습니다. 수진동, 신흥동이 위치야 좋지만 수익률로 보면 상대원 3구역이 수익률은 훨씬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좋은 위치에 미래 가치를 투자하시려면 당연히 강남 가셔야 합니다. 그러나 내 투자금도 고려해보고 수익률도 고려해본다면 강남 못지 않습니다. 지하철이 멀다 하시지만 성남 1호선 경전철 계획이 있는 곳입니다. 언제 들어올지 확실한 날짜는 잡혀있지 않지만 상대원 3구역 아파트가 완공이 될 때에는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이 구역의 특징은 대단지 매머드급의 크기를 자랑합니다. 약 9600세대의 아파트가 건립될 것이고, 대규모로 들어오다 보니 말들은 많겠지만 서울공항하고 멀어서 최고 30층까지 건축을 할 수 있는 곳이고, 건폐율이 낮다 보니 나머지 공간에는 수영장이라든가 도서관, 커뮤니티 시설이 남다르게 조성될 거라 보입니다. 그래서 상대원 3구역 얼마면 살 수 있어 하고 보시면 상대원 3동 주택 매매입니다. 보편적으로 대지평수를 보시면 20평, 21평, 18평, 19평 모두 20평 분양지입니다. 매매 금액을 보시면 4억 8,500짜리가 보증금이 1억 6천 껴있으니까 3억 2,500, 실투자가 3억 2,500이 필요합니다. 4억 9천짜리는 실투자가 3억 3천 필요하고 매매 금액이 5억짜리는 실투자가 3억, 매매 금액이 5억 2천짜리는 실투자가 3억 2,700, 이렇게 실투자금이 3억 초반대 형성되어 있습니다. 급매물만 골라서 올려본 것입니다. 다음은 상대원 3구역의 빌라 매매입니다. 유일하게 빌라가 있는 지역이 상대원 3구역이라 하겠습니다. 빌라 같은 경우에 대지지분이나 전용면적 그리고 건축연도에 따라서 매매 금액이 천차만별입니다. 그러나 투자 금액은 비슷하게 2억 5천, 2억 7천 요선에서 움직입니다. 요즘은 실투자가 2억 5천 선에서도 찾기가 힘듭니다. 매매 나온 걸 보면 3억 8천이 전세보증금 1억 2천 껴 있어서 투자금은 2억 6천에 나와 있고 매매 금액이 3억 1천, 보증금 1억 5천을 빼면 투자금은 2억 4천, 매매 금액 3억 9천, 투자금 2억 6천, 매매금이 4억 8천 5백, 보증금이 2억 3천 껴 있어서 투자금은 2억 4천 5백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5억짜리는 건축연도가 얼마 안 된 신축 빌라입니다. 그러다 보니 매매 금액이 세기는 하지만 공동주택 가격이라든가 대지 지분이 넓습니다. 이렇게 상대원 3구역 빌라 매매를 골라 골라서 저렴한 거 급매물들만 올려놓은 것입니다. 밥을 먹고 나서 돌아서면 배가 고플 때가 있었습니다. 성남 재개발도 마찬가지입니다. 돌아서면 매매가 돼서 물건이 쥐도새도 없이 사라져 버립니다. 급매물을 찾으시는데 올라갈 때는 매매 금액이 올라갈 때는 급매물 없습니다. 매수를 생각하셨다고 하면 있는 물건 그 중에서 골라서 사셔야 합니다. 매매라는 것이 사고자 하면 내가 손해본 듯 해야 내 것이 되는 것이고 팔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손해본 듯 해야 팔립니다. 시장을 큰 틀로 보시고 발전 가능성으로 성남 재개발을 접근하시기 바랍니다.